얘 뭐 올라오겠어? 야, 여기는 못 오나 본데? 야, 여기 안전지대네, 안전지대. 자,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할 게임은 더 클래스룸이 새로운 이제 시나리오 그게 또 나왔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오늘 좀 공포 게임을 좀 할 건데요.
유튜브 씨발년들 영도는 안 보고 종개만 빨아먹는 거 괘씸하거든요.
됩니다.
지로선 메이드무비 정주행하고 와라.
오, 근데 이거 약간 그 햄버거 가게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아! 아니, 불이 꺼졌잖아! 아니, 불이 꺼졌잖아요.
감자탕집에 있던 놀이터인데 리을 이응 추억 돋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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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서 뭐 소리 들리지 않아요? 아! 씨발, 이 새끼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냄새가 납니다? 냄새가 나면 어떻게 돼? 야, 뭐 움직이지 않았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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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뭔데 저거 뭔데 저거 뭔데 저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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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아! 여기 있으면, 여기 있으면 안 죽겠지? 여기 있으면 안 죽겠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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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말이 되냐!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쟤는 냄새에 예민한 것 같아. 그쵸? 그러니까 냄새가 나면 좆됐다 이거 씨발. 뒤준데 이거? 야, 엎드려서 가면 이렇게 된 거야. 스피드런이다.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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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이, 아, 여기 이 레벨 keycard liquid. 여기로 나가려면 이 레벨 keycard가 있어야 된다는 거네. 그러면은 이거 뽑으려면 백오십 원이 있어야 되는 거네요. 여기 있는 미니게임을 해야 되나 본데요, 요, 요게? 아니, 그러면 불키로 가야 되는 건가? 전원공급 장치 딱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아! 어, 어. 내가 봤을 때, 아! 아! Nice. Play zone. 아케이드. 아케이드가 오락이니까 오락, 오락실 아닐까요? 아니 이거 뭐예요 이 노란 색깔? 오, 오, 탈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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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취. 아, 아, 씨발, 친구를 왜 불러와? 아이씨. 어, 어, 어. 우와! 아! 아! 여기, 여기 안 오지 않을까? 오! 사기자리, 사기자리. 야, 여기서 점프해서 저기로 들어갈 순 없나? 얘 뭐 올라오겠어? 일단 뛰어서 절로 이렇게 쓱 가면 되는 거잖아. 그치? 지네 얘가 내려가면 바로 그냥 존나 뛰는 거야. 지금이니! 아! 다 밟아! 다 밟아! 다 밟아! 다 밟아! 씨발 다 밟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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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문컨 문컨! 세워! 오케이 나이스. 씨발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세웠어? 어. 아씨. 아! 아 warning warning 씨발. 야 여기는 못 오나 본데? 야 여기 안전지대네 안전지대.
Nice. 뭐야 이거? 아, 여기서 티켓 나오는 거구나. 아, 이거 약간 그건가? 룰렛 돌리는 거? 아! 아니 이게 어떻게 loser야? 아니 중간 아니냐고요. 뭐야? 이거 리겜 같은데? 아, 이거 완전 돈복사인데 이거? 됐다. <laughs> 야, nice. <laughs> 야, 다사 다사 씨발 이거지. 오! 오!
Winner.
Nice! 씨발.
여러분, 도박과 쌀먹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이 모습이야말로 진정한 공포게임이 아닐까요?
I can use this to open that door.
아, 씨발! 아! 아. 퓨즈가 있네요.
A second fuse. I can use this to power up.
아. 아, 이거, 이걸로 못 때리냐? 오, nice, nice, nice. 씨발.
야, 이 자식아, 오락실 티켓 다 빼먹더니 의자까지 가져가면 사장님은 장사 어떻게 하라고.
오! 지금이니! 다 밟아! 밟아, 밟아, 밟아! 씨발! 오, 뒤 한번 봐주고, 쓱 들어가면서, 쓱 들어가면서 어디야? 여긴가, 씨발, 몰라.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일단 위험하면 여기 들어가면 돼. 저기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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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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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주토피아 어디야? 반대편인 것 같은데? 여기 아케이드 아니야? 저, 저, 저기 정말 여기 왔잖아. 이럴 때 여기 싹 내려가. 아, 씨발! 야, 설마, 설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아!
지금이다! 씨발. 아, 오, 오, 오. 주토피아 어디야, 어디야, 어디? 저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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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디야, 어디? 오, 오, 오! 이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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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놀이방이라는 구간을 이제 깼고요. 다음에 또 새로 나오면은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상당히 무서운데, 씨발 진짜. 이제 다음 게임은요. 다음 게임은 뭐 할 거냐면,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이만 이디세카이로!